안녕하세요. 수수료 없는 중고차 좋은 차로 효도하는 효자카 유봉상 팀장입니다. 저희 효자카에서는 차량 구입 전 시운전 및 하부 점검을 도와드리고 있으니 믿고 연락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저희 효자카에서 준비한 차량 정말 저렴하면서도 가성비 있게 탈 수 있는 차 준비 한번 해봤는데요. 그럼 이 차량 어떤 차량인지 저와 함께 영상으로 한번 만나보시죠. 자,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은 이렇게 누구나 부담 없는 금액에 탈 수 있고 이렇게 가성비 넘치는 LPG 차량입니다. 바로 현대사의 엔에프 쏘나타 트랜스폼 LPG 차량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제가 오늘도 이 차량 준비한 이유 짧고 굵게 한번 말씀도 할 건데요. 일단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누구나 좋아하는 흰 색상 차량으로 준비 한번 해봤고요. 전혀 부담 없는 이백만 원대에 누릴 수 있는 LPG 차량입니다. 오늘 저희 효자카에서 정말 저렴이 준비 한번 해본 만큼 효자카 구독자분들께 적극 추천드리고 싶은 차량이고요. 연비 좋고 가성비 너무나 좋은 현대 쏘나타 차량입니다. 매매 알선 수수료 없이 전국 최저가 이백팔십만 원, 이백팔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쏘나타 차량 전면 설명에 앞서 성능 기록부 먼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현대사의 엔에프 쏘나타 트랜스폼 LPG 등급 차량이고요. 최초 등록일 이천팔 년 사월에 등록된 이천팔 년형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약 십육만 육천 킬로미터 주행된 차량이고요. 중고차 성능 기록부상 차량 관리 잘된 만큼 미세누유 단 한 방울도 없는 차량이고요. 사고 유무는 운행에는 전혀 무관한 조수석 뒷문 판금만 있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바로 이어서 전면부 설명 도와드릴 건데요. 자, 이렇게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누구나 좋아하는 흰 색상 차량으로 준비 한번 해봤고요. 본네트나 앞범퍼 작은 기스나 흠집 전혀 없는 차량입니다. 위쪽으로 헤드램프 관리 상태는 어느 정도 생활감만 있다는 거 참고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옆으로 그릴 보시게 되면 크롬 몰딩 그릴 당연히 잘 적용이 되어 있는데요. 깨진 거 하나 없는 깨끗한 그릴 상태까지 유지하고 있습니다. 바로 이어서 운전석 측면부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운전석 측면부로 한번 넘어와 봤는데요. 운전석 측면 설명에 앞서 타이어 트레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운전석 앞쪽 타이어 트레드 같은 경우는 약 오십 퍼센트 정도 남은 차량이고요. 휠 인치수는 십칠 인치 휠이 잘 적용이 되어 있고요. 휠기스는 테두리 쪽만 생활기스로 양호한 차량입니다. 위쪽으로 운전석 앞 휀다, 깨지기 쉬운 사이드미러, 앞문, 뒷문, 뒤 휀다까지 영상으로 한번 확인해 보셨을 때 작은 기스나 문콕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 운전석 뒷바퀴 같은 경우도 앞쪽과 동일하게 타이어 트레드 약 오십 퍼센트 정도 남은 차량이고요. 휠기스도 테두리 쪽만 생활기스로 양호한 차량입니다. 바로 이어서 후면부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후면부로 한번 넘어와 봤는데요. 후면부 상태도 깨끗한 관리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트렁크나 뒷범퍼 작은 기스나 흠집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 위쪽으로 리어 램프도 백화 현상 하나 없는 깨끗한 투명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옆으로는 후방 카메라, 아래쪽에는 후방 감지 센서 옵션까지 적용되어 있고요. 바로 이어서 트렁크 실내 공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트렁크 실내 공간을 확인하기 위해서 제가 트렁크를 한번 열어봤는데요. 이렇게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LPG 차량이지만 트렁크 실내 공간도 어느 정도 크게 유지하고 있는 차량이고요.
차량 관리 잘 된 만큼 트렁크 실내 공간도 변색된 거 하나 없는 깨끗한 관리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바로 이어서 조수석 측면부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조수석 측면부로 한번 넘어와 봤는데요. 조수석 측면부 관리 상태도 정말 깨끗합니다. 작은 기스나 문콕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 조수석 뒷바퀴, 앞바퀴 휠타이어 상태도 운전석과 동일하게 타이어 트레드 약 오십 퍼센트 정도 남은 차량이고요. 휠기스도 테두리 쪽만 생활기스로 양호한 차량입니다. 제가 지금까지 현대 엔에프 쏘나타 실외관 한번 살펴봤는데요. 이백만 원대에 즐길 수 있는 연비까지 좋은 이 LPG 쏘나타 차량입니다. 효자카 구독자분들을 위해 정말 저렴히 준비 한번 해본 만큼 적극 추천드리고 싶은 차량이고요. 차량 실내로 들어가서 실내는 또 어떤 많은 옵션들이 숨어있을지 구독자분들께 설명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실내 탑승 전에 가죽 시트 상태 확인해 보도록 할 건데요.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가죽 시트 상태는 어느 정도 생활감만 있다는 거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차량 탑승해서 엔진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엔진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엔진 시동 한번 걸어봤는데요. LPG 차량인 만큼 차량 실내 소음도 조용하고 정숙한 차량입니다. 바로 실내 옵션 한번 살펴보도록 할 건데요. 제 눈앞에 먼저 보이는 대시보드 관리 상태도 사용감 하나 없는 깨끗한 관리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아래쪽으로 계기판 보시게 되면 각종 경고등 들어온 걸절 없으며 실주행거리 십육만 육천칠십팔 킬로미터 주행된 차량입니다. 아래쪽으로 핸들 보시게 되면 핸들 커버까지 이렇게 잘 적용되어 있고요. 왼쪽 편에는 트립 모니터 버튼과 음량 조절 버튼 적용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우측으로 센터 fascia 쪽 보시게 되면 이렇게 위쪽으로는 디스플레이 옵션과 제가 후진기어 넣었을 때 후방 카메라 옵션까지 잘 나오고 있고요. 아래쪽에는 이렇게 풀 오토 에어컨 옵션과 아래쪽에는 싸제 오디오, 옆으로는 운전석, 조수석, 열선 시트 옵션까지 이렇게 잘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위쪽으로 보시게 되면 이렇게 룸미러 옵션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고요. 제가 뒷좌석 넘어가서 공간과 옵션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뒷좌석 탑승 전에 가죽 시트 상태 확인해 보도록 할 건데요. 현재 뒷좌석 가죽 시트 상태도 어느 정도 생활감만 있다는 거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뒷좌석 탑승해서 공간과 옵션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뒷좌석 탑승 한번 해봤는데요. 중형 세단 차량인 만큼 뒷좌석도 어느 정도 넓은 크기 유지하고 있는 차량인데요. 뒷좌석 옵션 한번 살펴보자면 뒤쪽 콘솔 박스 쪽에 이중 컵홀더 옵션 이렇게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위쪽으로 천장 관리 상태도 어느 정도 생활감만 있다는 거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밖으로 나가서 엔진 소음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엔진 소음을 담기 위해 본네트를 한번 열어봤는데요. 영상으로 엔진 소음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영상에서 듣는 것처럼 역시나 LPG 차량인 만큼 차량 엔진 소음 조용하고 정숙한 차량이고요. 차량 관리 잘 된 만큼 엔진 잡음이나 벨트 잡음 하나 나는 거 없는 완벽한 차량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엔에프 쏘나타 최종 스펙 말씀드리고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현대사의 엔에프 쏘나타 트랜스폼 LPG 등급 차량이고요. 최초 등록일 이천팔 년 사월에 등록된 이천팔 년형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약 십육만 육천 킬로미터 주행된 차량이고요. 중고차 성능 기록상 차량 관리 잘된 만큼 미세누유 단 한 방울도 없는 차량이고요. 사고 여부는 운행에는 전혀 무관한 조수석 뒷문 판금만 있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차량에 절대 문제가 있어서 싸게 파는 차량 아닙니다. 효자카 구독자분들을 위해 정말 초특가 차량으로 준비 한번 해본 만큼 적극 추천드리고 싶은 차량인데요. 연비까지 좋은 LPG 엔진, 가성비 넘치는 이 쏘나타 차량을 효자카 구독자분들을 위해 정말 저렴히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매매 알선 수수료 절대 없습니다. 전국 최저가 이백팔십만 원, 이백팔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으니 이 쏘나타 차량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저희 효자카 대표번호로 연락주시면 한 분 한 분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이 차량뿐만 아니라 저희 효자카 홈페이지에 접속하시게 되면 정말 많은 매물을 보유하고 있으니 문의 주시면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저에겐 큰 힘이 되니 꼭 한 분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도 구독자분들께 효도할 수 있는 중고 차량으로 찾아뵙는 효자카가 되겠습니다. 이상 효자카 유봉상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